한국인의 유방암의 특징은 오십 대 이전에 발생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입니다. 유방암은 여성암 일 위로 꼽힙니다. 다른 암들과 달리 초기 증상은 눈에 띄지 않아 알아차리기 어려운 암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젊은 유방암 환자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오늘 닥터디제이는 젊은 유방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젊은 유방암 환자 증가하는 원인이 뭔가요?
유방암의 원인은 유전, 여성 호르몬, 방사선 노출, 고지방식이, 술, 흡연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전에 발생하는 유방암을 젊은 유방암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원인으로는 늦은 출산, 빠른 초경, 모유수유 감소, 고지방식이, 피임약 복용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한국인의 유방암의 특징은 오십 대 이전에 발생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하의 유방암 환자의 비율을 보면 약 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는 서구의 두 배 정도입니다.
젊은 유방암 환자의 예후는 어떤가요?
안타깝지만 젊을수록 유방암의 예후는 나쁩니다. 사십 대보다는 삼십 대가, 그보다는 이십 대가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젊은 경우 검진을 받지 않기 때문에 병이 진행되고 난 뒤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쁜 예후를 가지는 뭐 호르몬 수용체가 없거나 헐투 과발현이 있는 타입의 유방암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호르몬 수용체가 없거나 헐투 과발현이 있는 고위험군의 유방암 내에서는 연령에 따른 예후의 차이는 없습니다. 오히려 호르몬 수용체 양성, 헐투 과발현이 없는 유방암에서는 젊을수록 예후가 상대적으로 나쁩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난소 억제 주사를 추가로 투입해서 어, 예후를 개선시키고 있습니다.
가슴 사이즈에 따라 유방암 위험도가 다르다.
가슴의 크기에 따라 유방암의 위험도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비만의 경우 유방암의 위험도를 높이므로 식이, 운동을 통한 관리는 도움이 됩니다.
가슴 성형 수술하면 유방암에 걸릴 수 있다.
가슴 성형 수술과 유방암은 연관관계가 없으며 가슴 성형 후에도 충분히 검진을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모유 수유를 안 하면 유방암에 걸릴 수 있다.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다고 유방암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육 개월 이상 모유 수유를 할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십 퍼센트 정도 유방암의 위험을 낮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유방 양성 종양 무조건 수술해야 하나요?
양성 혹은 착한 혹을 이야기합니다. 수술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있고 종류에 따라서는 양성 혹이라도 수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크기가 커지고 모양이 변하는 양성 혹은 수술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직검사 결과에서 암과 연관될 수 있는 혹은 양성이더라도 수술해야 됩니다. 양성 종양의 치료는 제거하는 것입니다. 제거하는 방법에는 유방절제 수술이 있고 우리가 흔히 맘모톰으로 알고 있는 진공보조 유방흡입 절제술이 있습니다. 둘 다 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아니고 양성 혹을 제거하면서 조직검사를 통해 암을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이들은 암의 가능성이 낮거나 암의 감별이 필요한 양성혹에서 시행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힘드시겠지만 숨기지 말고 어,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우리가 또 여성성을 보호하기 위한 많은 방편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가임기 여성에 대한 보호라든가 유방을 재건하는 것들이라든가 또 성형외과 팀의 도움을 받아서 부분 절제를 하더라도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이 현재 의료계에서 많이 시행되고 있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상이 있을 때 언제나 어, 유방외과 의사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